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일찍 피는 봄꽃들이 한두 송이씩 피기 시작하는 봄의 길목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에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꽃을 키우시는 분 더러 계시죠? 브룬펠시아입니다. 지난해 꽃이 한창 피었을 때 모습입니다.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하얀색으로 변하며 꽃에서 자스민 향기가 진하게 나는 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브룬펠시아 자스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른 봄에 브룬펠시아의 묵은 잎을 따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브룬펠시아는 우리나라의 추운 겨울 날씨를 견디지 못해서 노지에서는 월동을 하지 못합니다. 노지에 키우다가도 겨울이 오기 전에 실내로 들여놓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실내에서 많이 키우는 꽃이죠. 실내에서 키우다 보면 겨울 휴면기에도 잎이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잎이 가죽질로서 관상용으로도 충분히 감상할 수 있는 잎입니다. 그런데 계속 이대로 두면 생장에 지장이 있을 뿐 아니라 꽃을 제대로 피우지 못합니다. 1월 말이나 2월 초순쯤에 떨어지지 않고 있는 이런 잎들을 따줘야 합니다. 묵은 잎을 딸 때 주의해야 할 사항과 잎을 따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룬펠시아도 다른 관엽식물과 마찬가지로 잎자루와 줄기 사이에 겨울눈, 즉 생장점이 있습니다. 이 생장점은 늦은 여름부터 가을에 생성됩니다. 그래서 낙엽이 지고 봄이 오면 바로 이 겨울눈에서 새로운 가지가 나오게 되죠.
브룬펠시아는 새로운 줄기에서만 꽃이 핍니다. 묵은 잎을 딸 때는 이 겨울 눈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잎을 마구잡이로 훑어버리면 겨울 눈이 다칠 수 있겠죠. 그래서 잎을 딸 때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가위로 잎자루 부분을 잘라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브룬펠시아를 키우시는 분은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잎을 따고 일주일이 되기 전에 바로 생장점에서 새줄기가 빠른 속도로 나와 자라서 다음 달에 꽃을 피운답니다. 지금부터 잎을 따보겠습니다. 이때는 잎만 따주고 가지치기는 하지 말고 꽃을 피우고 나서 수형을 고려해서 가지를 잘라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또 새 줄기가 나와서 몇 송이의 꽃을 피워줍니다. 자른 가지는 꺾꽂이 재료로 활용해도 됩니다. 삽목이로 자란 것 두 개도 잎을 따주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삽목이 몇 개를 만들어서 지인에게 보냈는데 올해 잎을 따고 사진과 영상을 보내왔습니다. 보실까요? 이 쬐끄만하던 것이 이렇게 자랐네요.
그리고 조금 컸던 이것은 제법 자랐습니다. 둘 다 올해는 꽃이 몇 송이씩 달릴 것 같습니다. 올해 이 삽목이 두 개도 새 주인을 찾아주어야 합니다. 베란다가 좁아서 다 키우지 못합니다. 잎을 다 땄습니다. 수형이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만 그냥 이대로 꽃을 피워보겠습니다. 이제 3, 4일 지나면 새 줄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다음 달에는 꽃이 핍니다. 꽃이 피면 꽃이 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지치기와 꺾꽂이 요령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룬펠시아 묵은잎 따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